600mm 물폭탄 허리케인 접근했다라고 해서 미 남부에 또 대피령. 미국이 지금 태풍 피해가 상당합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어스 널스쿨 지금 현재 화면이고요. 보시면은 5개의 태풍이 일시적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이 회개한 일은 무엇인가? CNN에서 나온 것이고요. 보시면은 여기도 태풍이 있고 여기도 열대성 저기압이 만들어지고 있고 여긴 현재 태풍이고요. 버뮤다 삼각지대에는 어마어마한 태풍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도 태풍입니다. 국내는 조용하죠. 11호 태풍 노을은 열흘 뒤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다. 왜냐하면 태풍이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건너편의 미국은 지금 태풍 피해가 상당히 진행 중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럼 그 미국 태풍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이거는 지금 윈디닷컴이고요. 윈디닷컴의 지금 위성 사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는 미국이고요. 미국 남부 마이애미에서 올라가서 현재 모빌이란 도시에 태풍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 북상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근데 이 미국 허리케인의 경우는 어마어마한 게 뭐냐면 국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비구름대가, 보십시오. 비구름대가 어마어마하죠. 우측을 보시면은 이 해밀턴이라는 곳이 이게 버뮤다거든요. 보시면은 마이애미에서 해밀턴, 그리고 쭉 내려가면 푸에르토리코까지 요 삼각지대, 이거를 버뮤다 삼각지라고 하는데요. 제가 버뮤다 삼각지를 알게 된 거는 로보트 태권브이와 뭐 황금날개 대결, 이러한 만화 영화가 어렸을 때 있었거든요. 비행기가 그쪽 지역을 지나다 보면은 이상하게 없어지거나 이러한 상황이 많이 발생한다. 4차원과 연결된다. 뭐 이러한 얘기를 많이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미국의 허리케인은 어마어마해요. 허리케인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 위성 사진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허리케인이 중앙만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 허리케인은 희한하게 돼 있어요. 이 국내는 돌풍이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얘네들은 이 돌풍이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럼 기류가 형성이 되는데 비행기가 이쪽으로 지나가는다. 태풍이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 끝에 걸려도 허리케인 같은 경우는 상당히 희한해요. 이게 비행기가 기류에 휩쓸린다라고 하고 여기는 돌풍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많은 비행기 사고들이 나온 거죠. 바다에 침몰된 부분인데 4차원의 세계로 빠져나간다. 그러한 얘기도 하고요. 지금 미국의 태풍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태풍은 이 태풍 셀리라고 하거든요. 앨라배마주의 모빌이라는 도시에 태풍이 근접하고 있는데 비구름이 이게 3일 평균으로 보는데 이 모빌이라는 지역은 370mm, 400mm 정도가 예상이 된다. 일반적으로 400mm면은 많이 오는 데는 600mm, 700mm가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세요. 비가 계속 내리는 거예요. 비가 9mm, 15mm, 20mm, 8mm, 9mm, 11mm, 15mm, 25mm 해서 그게 언제까지 내리냐면 수요일, 목요일까지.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태풍이 계속 머물면서 비를 내리게 한다. 가장 절정의 순간은 수요일 16일 22시에서 17일 1시, 그때 145mm, 3시간에 145mm가 내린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강릉 지역 삼척 쪽에 해일로 인한 거품 이러한 부분들이 나타났는데 그때가 한 30에서 50mm 정도가 내린 거예요. 3시간 30mm. 그리고 미국은 이 스케일이 틀리죠. 미국 보시면은 145mm, 3시간 평균으로 145mm가 내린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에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온다라고 하면 그냥 잠기는 거죠. 계속 태풍이 여기서 머무는 거예요. 머물면서 비를 계속 쏟아낸다 라고 보시면 돼요. 폴리는 397mm, 모빌은 351mm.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강릉에서 온 거에 2배 정도 수준이에요. 우리나라 태풍이 왔을 때 많이 온 지역을 3일로 했을 때 200mm인데 얘네들은 그 스케일이 큽니다. 91mm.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국내에서는 거의 다 침수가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다 천둥 번개를 동반한 호우다라고 하면 이건 뭐 600mm 호우가 그냥 쏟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현재 대피령을 발의하고 있고요. 구글 지도에서 보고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태풍이 모빌 지역 쪽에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플로리다 마이애미, 그 밑에 마이애미에서부터 쭉 내려가면 푸에르토리코, 여기서 다시 플로리다까지 요것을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하는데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냐 하면 이 지역이 기후가 태풍이라든지 이 돌풍이 오는데 보통 이런 돌풍이 오는 게 아니라 이 지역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비구름대가 어마어마해요. 그 지역을 통과하다 보면 뭐 천둥 번개 그리고 뭐 악천후에다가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풍도 이런 식으로 돌풍도 올리는데 이런 식으로 가니까 돌풍을 피해가지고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하지만 여기 걸리면은 기상 악천후에 의해서 비행기 추락 사고가 많이 있었고요. 인공위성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는 미지의 영역이다. 그리고 뭐 4차원으로 가는 세계다라고 하는데 이거 실종돼 가지고 추락하는 거죠. 비행기가 기상 악천후에 의해 번개 같은 거를 맞거든요. 번개 맞고 추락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 지금은 과학이 워낙 발달됐기 때문에 1970년대나 1980년대 같은 경우도 과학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이 안 됐기 때문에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사건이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 70년대 말 같은 경우는 거기만 지나면은 이상하게 비행기가 실종이 되거나 4차원의 세계로 빠져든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4차원의 세계가 아니라 돌풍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태풍이 이 지역이거든요. 이 모빌과 뭐 오렌지 비치 이 지역인데 미국 정부에서는 600mm 정도가 예측이 된다라고 해요. 방금 전에 보는 상황이 유럽 기상청 정보고요. 400mm 많이 오는 부분들 예상이 되고 국지적으로 많이 오는 데는 600mm가 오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지역 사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그리고 국내와는 스케일이 틀려요. 여기는 어마어마한 스케일이다 라고 보고, 그리고 태풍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는데 여기 멈춰요. 멈춰가지고 계속 비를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20mm, 30mm 계속 쏟아붓다가 그 육지의 내륙으로 도달할 때 어느 정도의 비가 오냐면 3시간 평균으로 100mm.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거죠. 100mm. 3시간 평균에 100mm다 라고 하면 상당한 양의 비가 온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유럽 기상청에서 보는 미국 태풍 정보, 이게 가장 정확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392mm, 펜서콜라라는 지역은 382mm, 모빌이라는 지역은 356mm. 이 전체가 어마어마한 양이 비가 쏟아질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지금 주 정부에서 이제 대피하라고 명령을 내린 거죠. 태풍 하이선 같은 경우가 해안 지방에서 200mm 정도가 온 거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그거에 배가 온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물이 잘 안 빠진다라고 할 때는 무조건 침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중 호우기 때문에 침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미국 역시도 피해가 상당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이 정도는 대피해야죠. 전 세계적으로 기상 정보가 이상해요. 처음에는 중국에 있었어요. 중국 쪽에서 상당한 물폭탄 피해가 있었고 동부 지역으로 이동을 했고요. 우리나라나 일본 쪽의 피해가 상당했죠. 9, 10호 태풍들의 피해가 상당했고, 그리고 이제는 미국 쪽으로 가가지고 어떻게 보면 코로나 사태하고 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요즘에 기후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상당히 희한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국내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가 없더라고요. 보시면 앞으로 국내는 쭉 보시면은 뭐 태풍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없어요. 기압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압이 발달이 안 되기 때문에 태풍이란 거는 열대성 저기압인데 발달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24일까지 열흘 정도의 국내에서는 태풍이 발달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럽 기상청에서는 그렇게 예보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